이런 겁니다. X가 주어져 놓고 식의 값을 구하라 라고 나온 유형이에요. X가 이렇게 나타나고 식의 값을 구하라 라고 나온 유형은 이렇게 봅니다. 절대 이렇게 x를 대입할 생각을 할 게 아니고요. 이렇게 아니라 이렇게 무슨 값을 줘놓고 식을 정리하라고 하면 제일 먼저 뭐 해야 하냐면 루트를 없애야겠죠. 루트를 없앤다고 그랬어요. 루트를 없애려고 봤더니 저 상태에서 제곱했더니 루트가 또 생겨 안 생겨? 생기지? 왜? 완전 제곱 때문에 생기잖아. 그래서 이 유형에서 우리 하나 할 건 뭐예요? 루트는 루트끼리 두고 루트 아닌 건 루트 아닌 것끼리 두고 이렇게. 말 됩니까? 뭐 하려고? 이 상태에서 제곱을 해줘야 루트가 없어지겠네요. 이렇게. 그랬더니 x제곱 6x 플러스 9는 7이 될 거고요. 이제 x제곱 플러스 6x는 마이너스 2가 돼서 아, 우리가 원하는 값의 형태 마이너스 2를 바로 찾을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 돼서 마이너스 3입니다. 라고 해서 2번 골라줄 수 있습니다. 이해됐습니까? 이 문제 가지고 뭐 하자고요? 먼저 식을 정리 후 대입하는 거야. 대입 먼저 하면 절대 안 됩니다.